안녕하십니까. 평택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영어회화 수업을 맡고 있는 전혜선입니다. 이번 슬라이드에서는 비동사가 차지하는 부분이 얼마나 큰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비동사 다섯 개를 제외한 영어의 모든 동사는 일반 동사다. 이렇게 기억해 주실 수 있으시죠? 비동사 다섯 개를 뺀 영어의 모든 동사는 일반 동사다. 비동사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아유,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아는 거와 실제 사용하는 거는 다르다는 거 여러분께서 잘 아실 겁니다. 비동사의 의미는 뭐뭐이다, 뭐뭐에 있다. 비동사를 제외한 나머지 동사들은 다 일반 동사라 했죠? 걷다, walk, 요리하다, cook, 운전하다, drive. 비동사를 뺀 영어의 모든 동사들은 일반 동사입니다. 그러면 다시 비동사는 뭐라고요? 뭐뭐이다, 뭐뭐에 있다. 비동사는 인칭대명사와 관련이 있어요. 어, 어려운 문법 용어가 나왔어요. 인칭대명사. 자, 제 이름은 전혜선입니다. 전혜선을 대신하기 위해서 저는 I 이렇게 쓸 거예요. 앞에 계신 여러분을 대신하기 위해서 you 이렇게 쓸 거고요. 나도 아니고 앞에 있는 여러분 you도 아닌 제삼자이면서 남자 한 명을 가리킬 때 he라고 쓸 겁니다. 이렇게 사람은 이나 사물을 대신해서 쓰는 명사가 대명사입니다. 인칭 대명사입니다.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읽어보세요. I, 앞에 있는 너, you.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제삼자, 남성 he, 여성 she, 사물 하나 it, 나를 포함한 여러 명 we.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제삼자가 여러 명이에요. they입니다. 조금 전에 학습한 내용을 표로 넣어놨습니다. 영어를 처음 배울 때 우리가 해석했던 I am, you are, he is, she is, it is 했던 내용을 확인하시면서 과거 시제까지 확인해 두세요. 비동사 다섯 개 중에 현재 시제만 괄호 안에 넣어놨습니다. 주어를 한번 보세요. 주어가 he죠. He는 뭔가요? 나 아니고 앞에 있는 너 아니잖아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제삼자, 남성 한 명을 의미하죠. 그럴 때 비동사 어떻게 넣죠? is 넣으면 되겠죠? 넣어서 읽어보셔야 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동사 뒤에 어떤 것들이 왔는지 확인해 두는 겁니다. 자, a student처럼 명사도 오고 배가 부른처럼 full 형용사도 오고 그리고 전치사 at 다음에 명사가 들어가 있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형태도 들어가 있습니다.
주어가 we일 때는 뭐가 들어가면 될까요? Am은 나일 때만 쓰고 is는 나 아니고 너가 아닌 삼 인칭 한 명, 하나일 때 쓰기로 했잖아요. 그러니 we일 때는요. 나를 포함한 여러 명, we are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네요. 읽어보세요. We are office workers. 잘하셨어요. 비동사를 넣고 나면 뒤에 어떤 것이 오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Office workers 명사가 오거나 행복한이라는 happy가 오거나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우리 집에 있어요 하는 we are at home 이런 형태들이 비동사 다음에 오는구나 확인하면서 비동사의 의미가 뭐라고요? 뭐뭐이다, 뭐뭐에 있다. 비동사의 과거는 was랑 were밖에 없어요. 나일 때 뭐 쓸까요? I was. 나 말고 너 말고 삼 인칭이 한 사람일 때는요. He was 이렇게 쓰면 되고요. They처럼 여러 명일 때 뭐 쓰면 좋죠? Wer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오늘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I am, you are, he is, she is 이건 잘하는데 주어가 the item이에요. 그럴 때 비동사가 어떻게 들어갈 것인가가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 자, the item 한번 보세요, 여러분. Item. 나예요? 앞에 넌가요? 제삼의 것, 그 아이템 할 때 그 아이템의 사물 하나잖아요. S 안 붙었잖아요. 그럼 it is 했던 것처럼 the item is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My parents는요. 내 부모님 얘기를 하려고 해요. 그러면 내 부모님 나예요? 앞에 넌가요? 아니잖아요. 그러면 나 말고 너가 아닌 제삼자가 여러 명이네. They are 했던 것처럼 my parents are 이렇게 쓰시면 돼요. 수잔은요. 수잔. 수잔 나예요? 수잔은 말이야. 이렇게 얘기할 때 너예요? 아니죠. 나 말고 너가 아닌 she is 썼던 것처럼 Susan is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비동사를 이용한 첫 번째 표현은 be good at입니다. Be good at. 여러분 good 잘하시죠? good은 좋아, 맛있어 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비동사 다음에 good을 넣고 무엇을 잘하는지 전치사 at을 넣고 뒤에 명사를 넣는 방식으로 쓰는 표현입니다. 한번 써볼게요. 스포츠 잘해. She's good at sports. 운전하다 동사를 들 때는 동사를 명사 만들어서 넣으시면 돼요. 본 수업에서 설명드릴게요. She's good at cooking. 한번 읽고 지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비동사를 이용한 두 번째 표현은 be going to입니다. 비동사 자리에 주어가 I니까 뭐가 오면 될까요? Am 넣으시면 되고 요리하다 cook 넣어서 한번 읽어보실게요. I'm going to cook for you. Going to는 우리 줄여서 gonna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게 했습니다. I'm gonna cook for you. 수고 많으셨습니다.